보겠지만 사실 거시경제학에서는 거시경제학의 큰 틀은 뭐라고 했어요? 거시경제학의 큰 틀은 뭐라고 했었지? 거시경제학은 어떻게 발전했다고? 어떻게 발전했다고? 논쟁을 통해서 발전했다. 어떤 논쟁? 어떤 논쟁이야? 시장이 완전하냐? 완전하지 않냐? 시장이 완전하지 않다는 건 시장이 청산, market clearing이 안 되고 그러면 정부가 필요하다는 거지. 즉 정책이 필요하냐 안 하냐, 정책 논쟁으로 발전하는 학문이야. 정책 논쟁. 그러면 사실 정책은 되게 다양하게 있잖아. 그래서 나온 김에 정책도 한번 쭉 정리를 해봅시다. 사실은 이제 정책이라고 했을 때 아주 크게는 어떻게 나눌 수가 있어요? 재정 정책이 있고 그 다음에 통화 정책이 있다. 물론 다양한 더 큰 스펙트럼에선 다양하게 나눌 수 있지만 거시적으로 접근할 때는 재정 정책과 통화 정책이 있다는 거야. 재정 정책, 통화 정책. 역시 정책을 할 때 확장적인 정책을 시행할 수도 있고 긴축적인 정책을 시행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확장적 재정 정책이 있고 확장적 통화 정책이 있다. 긴축적 재정 정책이 있고 긴축적 통화 정책이 있다. 자, 일반적으로 확장적인 재정 정책은 언제 하겠어요? 언제 확장시켜야 돼? 불황 때 할 것이고, 긴축적인 재정 정책은 언제 하겠어? 뭔가 너무 불 붙어 있다. 좀 불을 약간 끄기 위해서는 긴축적인 정책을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재정정책, 확장적인 재정정책은 뭐가 있을까? 두 가지가 있을 수 있다는 거야. 아까 말했다시피 돈을 많이 쓰는 거야. 정부 지출을 늘리는 거. 이게 확장적인 재정정책. 반대로 조세를 줄이는 거. 이것도 확장적인 재정정책이다. 왜? 조세를 덜 거두면 민간, 가계들의 뭐가 늘어나? 세후소득 혹은 가처분 소득이라고 해요. 이제 거시경제학에서는 이따 볼 거고. 하여튼 그게 늘어나서 세금을 덜 거두면 쓸 돈이 생기죠. 쓸 돈이 생기면 소비가 늘어날 테니까 그럼 확장되겠지. 그치? 소비가 늘어나면 소비 지출이 늘면 이 물 흐름이 커질 테니까. 반대로 긴축적인 정책은 반대겠지. 정부 지출을 줄이거나 조세를 늘리면 이게 긴축적인 정책이야. 통화 정책은 뭐냐? 통화 정책은 아직 통화, 화폐에 대해서 자세히 안 봤고 사실은 이거는 이제 몇 장? 4장 화폐금융론에서 보고 나서 설명해야 할 얘기지만 그냥 등장한 김에 정리를 해봅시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확장적인 통화 정책은 통화량을 늘리는 거. 이제 통화, 이게 좀 애매하네. 우리 수입도 M으로 많이 쓰는데 통화량도 M으로 쓰거든. 머니라고 해서 통화량, 머니 서플라이라고 하자. 통화량. 두 개 동시에 M이라고 쓰긴 한다. 그래서 통화량을 늘리거나 나중에 보면 알겠지만 이자율을 이제 그냥 한국말로 쓸게요. 이자율, interest rate라고 해서 R로 쓰기도 하고 I로 쓰기도 하는데 이자율을 낮추거나 이게 이제 확장적인 통화 정책이고 반대로 긴축적인 통화 정책은 통화량을 줄이거나 이자율을 높이거나 이런 걸 볼 거다. 그래서 앞으로 주구장창 뭘 보는 거야? 이런 정책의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를 논쟁을 통해서 보는 거고 각각 어떤 모형을 쓰느냐 그리고 어떤 가정하에서 어떤 가정을 하느냐에 따라서 결론이 달라진다는 거지. 어쩔 때는 재정정책의 효과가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하고 어쩔 때는 통화정책의 효과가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하고 이걸 확장시켜서 개방경제 때는 또 어쩔 때는 재정정책의 효과가 있고 어떨 때는 통화정책이 있고 이게 전부야. 사실 거시경제학이 전부다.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정책 논쟁을 통해서 거시경제학이 발달했기 때문에 정책 큰 틀에서는 재정정책과 통화정책이 있고 그다음에 확장적인 정책과 긴축적인 정책이 있다. 이거를 시작하는 친구들은 딱 머릿속에 박아두고 시작을 합시다.